누가복음 이십사 장 십삼 절부터 삼십오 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그날에 저희 중 둘이 예루살렘에서 이십오 리 되는 엠마오라는 촌으로 가면서 이 모든 된 일을 서로 이야기하더라. 저희가 서로 이야기하며 문의할 때에 예수께서 가까이 이르러 저희와 동행하시나 저희의 눈이 가리워서 그인 줄 알아보지 못하거늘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길을 가면서 서로 주고받고 하는 이야기가 무엇이냐 하시니 두 사람이 슬픈 빛을 띠고 머물러 서더라. 그 한 사람인 글로바라는 자가 대답하여 가로되 당신이 예루살렘에 우거하면서 근일 거기서 된 일을 홀로 알지 못하느뇨. 가라사대 무슨 일이뇨? 가로되 나사렛 예수의 일이니 그는 하나님과 모든 백성 앞에서 말과 일에 능하신 선지자여늘 우리 대제사장들과 관원들이 사형 판결에 넘겨주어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우리는 이 사람이 이스라엘을 구속할 자라고 바랐노라. 이뿐 아니라 이 일이 된 지가 사흘째요. 또한 우리 중에 어떤 여자들이 우리로 놀라게 하였으니 이는 저희가 새벽에 무덤에 갔다가 그의 시체는 보지 못하고 와서 그가 살으셨다 하는 천사들의 나타남을 보았다 함이라. 또 우리와 함께한 자 중에 두어 사람이 무덤에 가 과연 여자들의 말한 바와 같음을 보았으나 예수는 보지 못하였느니라 하거늘 가라사대 미련하고 선지자들의 말한 모든 것을 마음에 더디 믿는 자들이여 그리스도가 이런 고난을 받고 자기의 영광에 들어가야 할 것이 아니냐 하시고 이에 모세와 및 모든 선지자의 글로 시작하여 모든 성경에 쓴 바 자기에 관한 것을 자세히 설명하시니라. 저희가 가는 촌에 가까이 가매 예수는 더 가려한 것 같이 하시니 저희가 강권하여 가로되 우리와 함께 유하사이다. 때가 저물어 가고 날이 이미 기울었나이다 하니 이에 저희와 함께 유하로 들어가시니라. 저희와 함께 음식 잡수실 때에 떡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저희에게 주심에 저희 눈이 밝아져 그인 줄 알아보더니 예수는 저희에게 보이지 아니하시는지라. 저희가 서로 말하되 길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성경을 풀어주실 때에 우리 속에서 마음이 뜨겁지 아니하더냐 하고 곧 그 시로 일어나 예루살렘에 돌아가 보니 열한 사도와 및 그와 함께한 자들이 모여 있어 말하기를 주께서 과연 살아나시고 시몬에게 나타나셨다 하는지라. 두 사람도 길에서 된 일과 예수께서 떡을 떼심으로 자기들에게 알려지신 것을 말하더라. 아멘.
주님이 부활하신 날 엠마오로 가는 제자에게 생긴 일이 본문에 나와 있습니다. 엠마오로 가는 사람들의 이야기는 마가복음 십육 장 십이 절에 잠깐 나와요. 거기는 엠마오란 지명도 없고 다만 그날에 촌으로 가더라, 저 시골로 가더라, 두 사람이 있었다만 나왔는데 누가는 이 사실을 자세히 기록하고 있습니다. 엠마오로 가는 그 제자들의 이야기를 오늘 여러분이 읽기도 좀 길었을 것입니다만은 상당히 자세하게 누가가 이걸 기록하였어요. 요한복음에도 없고 마태복음도 없고 마가복음은 잠깐 나왔지만은 누가는 왜 이렇게 엠마오로 가는 제자의 이야기를 우리에게 꼭 전하고 싶었을까? 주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실 때에 그 사건이 이스라엘 사람들에게는 어떤 성격이었을까? 주님이 십자가에 죽으신 것이 그들로 하여금 많은 관심을 끌게 했다는 것은 사실일 거예요. 그것도 흉악범 두 사람과 함께 사형장에서 형을 집행당하는 일, 그 중에 한 분이 삼 년 동안 온 이스라엘을 소동케 하고 가는 곳곳마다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면서 귀신을 내어쫓고 병 고치시며 놀라운 이적을 행하신 그분이 마침내 십자가에 죽으신다. 이 자체가 굉장한 충격입니다. 빅뉴스입니다. 근데 또 한 가지 놀라운 것은요, 이 사실이 얼마나 그 당시에 억압되었든지 알지 못하게 하고 말하지 못하게 하고 그래서 듣지 못하게 하고 예수께서 고난당하시고 죽으신 사건을 요즘처럼 씨엔엔이나 와이티엔에서 대대적으로 중계한 게 아니라 저 북한에서 일어난 일이 베일에 가린 것처럼 꼭꼭 숨겨서 알지도 못하게 하고 이 일을 말한 사람은 매우 두려움을 느낄 만큼 그런 분위기였다는 거 기억하셔야 됩니다. 아무도 이 말을 꺼내기가 쉽지 않았던 시절, 그때였다 이 말이죠. 우리나라도 독재자가 지배했던 어두운 시절이 있었죠. 그래서 언론은 제대로 국민들에게 사실을 말하지 못했어요. 그냥 그들이 써준 대로 읽고 그들이 하고 싶은 대로만 앵무새처럼 따라했던 시절이 있었어요.
마치 지금 예수님이 고난당하신 때가 그와 같습니다. 빌라도를 비롯해서 헤로드 왕이나 또 당시의 공회 지도자들, 장로들과 대제사장들, 그들은 예수의 죽음이 빅뉴스가 되는 것을 원치 않았다 이 말입니다. 그 단적인 예가 뭐냐면 열한 제자도 주님이 고난당하실 때 다 방에 들어가 숨어 있었어요. 문을 꼭꼭 잠그고 행여나 발설은 고사하고 들킬까봐 잡힐까봐 두려워서 숨었었습니다. 사흘 동안. 나중에 주님께서 부활하셔서 그들을 찾아가셨지요. 그 전까지 그들은 밖에도 못 나오고 두려워서. 그런데 여기에 엠마오로 가는 두 사람은 그 당시 사람들의 반응, 예수님이 죽으신 것에 대한 반응과는 아주 다른 것을 드러내고 있어요. 그게 뭐냐? 그들은 매우 드문 사람 가운데 곧 예수가 하신 일을 말하는 사람, 그의 고난당하신 것을 화제로 올린 매우 드문 사람 가운데 하나예요. 그들이 이십오 리 되는 엠마오로 약 어, 거리가 한 어, 칠 킬로미터인가 밖에 안 되는데 칠 킬로미터인가 십일 킬로미터 되던데 제가 잠깐 잊어버렸습니다만은 그리 멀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하루끼리 가는 거리죠. 그 엠마오로 가는 길인데 갈 때 이들 마음에서 도무지 잠잠할 수 없는 사건, 그건 뭐냐면 예수가 살아나셨다는 어떤 여자들의 말, 그들이 전해진 대로 천사들이 무덤에서 예수님이 살아나셨다는 말을 듣고 와서 전해준 그 말이 이 속에서 꾹꾹 눌러도 자꾸 나오게 되어 있어요. 그 두 사람이 가면서 화제가 그 이야기였어요. 여기 보면 이 모든 된 일을 서로 이야기하더라. 엠마오라는 촌으로 가면서 그들의 반응이 이 사실을 꾹 다물고 침묵한 것도 아니고 무관심한 것도 아니고 서로 이야기하고, 또 뭐냐면 그 다음 절에 서로 이야기하며 문의할 때에 했어요. 그때 예수께서 가까이 이르러 저희와 동행하셨다 했습니다.
우리는 이 성경에서 기억해야 할 것은 뭐냐면 주님이 누구신지 그가 하신 일을 말하는 곳에 주님은 관심이 있어요. 예수를 이야기하는 데에 주님은 관심이 있다 이 말입니다. 우리가 주님을 사모하지요. 우리가 주님의 도우심을 구하지요. 저는 특별히 설교자로서 무엇을 말할 것인가 하는 것을 늘 고민한 사람이에요. 이 강단에서 짧은 시간 동안 무엇을 말할 것인가? 제일 쉬운 것은 율법 선생입니다. 왜 여러분 이렇게 안 하십니까? 그러면 안 됩니다. 그건 심판받습니다. 그건 죄입니다. 회개하시오. 이게 제일 쉬운 이야기예요. 그러나 복음은 예수 그리스도와 그의 나라에 관한 것이라고 성경은 가르치고 있어요. 설교자에게 가장 중요한 주제가 뭐냐? 하나님 나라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와 그의 나라예요. 그리고 그의 나라를 우리에게 그분이 주시려고 그분이 행하신 일이 뭐냐? 이것이 항상 제 마음속에 품고 전해야 할 이야기라고 생각해요. 그것은 제가 배운 것이 뭐냐면 예수를 말하면 주님이 함께 하시게 되어 있고 성령에 대해서 우리가 말하면 성령은 역사하신다. 이것이었어요. 오늘 우리 모임 가운데 이제 우리 셀 활동도 점점 활성화되기를 기도하고 있습니다만은 셀 활동이라니까 이전에 어떤 구역이라든지 교구라든지 이런 모임과 확 다르다고 생각하시는 분도 있는데요. 그래서 예배하면 안 되고 또 모임하면 안 되고 저는 그렇게 말한 적이 없어요. 오히려 그런 모임보다도 더 우리가 풍족한 영적 생활하기 위해서 저는 셀조들을 하고자 하는 것인데, 그 뭐냐면 일방적인 설교로 끝나고 잠깐 다고하다 끝나는 것이 아니라 말씀과 교제와 기도와 상담과 또 우리 서로가 협력하는 일들이 있는 아주 내용이 풍성하고 알찬 모임이 돼야겠다 싶어서 구역제도가 아니라 그걸 셀제도라 이름 지은 거예요. 근데 셀제도, 셀 모임이니까 우리가 설교하지 말고 우리 뭐야? 이야기 해봐. 할 거 없어? 아, 근데 말이야 오늘 날씨 덥던데 가서 뭐 먹었더니 좋더라고. 부드러운 이야기 한답시고 그런 얘기 한다면 그건 셀이 아닙니다. 우리 모임의 내용, 우리의 내용, 그 모임에 주님이 함께하기 원한다면 예수 이야기가 나와야 돼요. 예수가 하신 말씀, 그의 나라와 그의 가르치신 것과 그가 행하신 것, 예수의 이야기가 있는 곳에 주님은 함께 하시는 거예요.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가 그 중에 모든 된 일들, 곧 그걸 주님이 다시 물어보셨어요. 아니 도대체 무슨 이야기냐고 십칠 절에 물어보시니까 그들이 아니 당신은 예루살렘에 살면서 요즘에 된 일도 모르십니까? 하고 십팔 절에 물어보잖아요. 근데 주님이 또 재밌는 것은요, 물어보셨는데 또 주님 또 물어보셨어요. 십구 절에 그게 무슨 일인데? 주님이 아 그러냐? 나 몰랐다 이게 아니었고 무슨 일이냐? 여기서 우리는 주님은 우리가 말하기를 원하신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됩니다. 회개도 주님이 아시지만은 내가 말하라 이 말이에요. 기도도 구하기 전에 있어야 할 것을 아시지만은 내가 말하면 내가 들을 것이다 이 말이죠. 주님 보고 말하지 마세요. 내가 할 것은 내가 말하라 이 말이에요. 무슨 일이뇨? 하고 물으시니까 그들이 말합니다. 나사렛 예수의 일이다 하고 십구 절에 말씀했죠. 나사렛 예수 일이다. 그는 하나님과 모든 백성 앞에서 말과 일에 능하신 선지자였다. 그래서 우리는 그가 이스라엘을 구속할 자라고 기대했었다. 근데 그 죽으셨다. 그러니까 이 두 사람의 대화 내용이 무엇인가를 주님이 확인하신 거예요. 뭐 얘기하니? 한마디로 따라합시다. 예수 이야기. 예수 이야기. 교회는 예수 이야기를 들려주는 것이 되어야 됩니다. 저는 이 사실을 앞으로 끝까지 이 태도를 유지하려고 그래요. 아무리 여러분들이 목사님 우리 교회 너무 딱딱합니다. 너무 클래식하고 구태연하고 뭐하고 그래 좀 다른 거 바꾸십시다 할지라도 저는 요것만에 양보하지 않겠어요. 교회는 예수 이야기. 예수 이야기가 빠지면은 예배도 아니고 셀 모임도 아니고 교제도 아니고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 이야기가 왜 필요하냐? 그들이 예수에 대해서 그 예수에 관한 이야기하고 있을 때 주님이 가까이 오시니라 그랬어요. 오늘 여러분 가정에 그분이 가까이 오기 원하십니까? 예수의 이야기가 여러분 집에 있게 하세요. 여러분 모임에 주님이 함께 하시기 원하십니까? 그분의 이야기가 빠져서는 안 된다 이 말이에요. 예수 이야기. 우리는 그분이 말과 일에 능한 분이고 이스라엘을 구속할 자라고 바랐다. 근데 그분이 죽으셨다. 더 황당한 것은 어떤 여자가 말하기를 아 새벽에 무덤에 갔더니 천사들이 거기 있어가지고 예수님이 살아났다고 하는 말을 듣고서 우리에게 말했다.
근데 이 사람들의 태도가 저 베드로라든지 다른 제자들과 같지 않습니다. 우리 지난번에 읽었습니다마는 여자들이 돌아와 가지고 사도들에게 고하니까 그들이 뭐라고 그랬죠? 십일 절에 보니까 저희 말이 허탄한 듯하여 믿지 아니하니 그랬어요. 허튼 소리 같아가지고 어리석은 말 같아가지고 에이, 이랬다고요. 그 그들은 듣지도 않고 그 일을 말하지도 않습니다. 근데 이 사람들은 허튼 소리 듣지 않았다 이 말이에요. 놀랐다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아직 반신반의하는 거예요. 안 믿는 것이 아니고, 근데 확신도 아니고 반신반의하고 있다 이 말이에요. 부정할 수, 단번에 부정하기는 뭐하고, 그러나 자기의 실감은 나오지 아니하고. 이 상태에서 이제 주님이 이들의 대화에 개입하신 겁니다. 영적 생활은 바로 이런 거예요. 근데 그 주님이 그들과 함께 동행하시지만 십육 절에 보니까 저희의 눈이 가리워져서 그랬어요. 이것이 오늘 제가 설교할 제목이에요. 저희의 눈이 가리워져서. 그러니까 그 눈이 가리워진 그 상태가 뭐냐? 아예 예수에 대해서 관심 없는 사람도 아니에요. 그러니까 저는 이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가 오늘날 기독교인들의 모습이라 생각해요. 아예 불신자들, 그들은 저 대제사장들이 하는 말을 듣고서 쉬쉬하고, 아, 잊어버려. 끔찍, 말도 안 돼. 그건 예수는 죽어야 돼. 이렇게 다 파묻어 버렸지만은 이들은 관심이 있어요. 그러나 예수님이 가까이 오신 것을 알지를 못해요. 예수의 이야기는 말하고 있지만은 주님이 가까이 오신 것을 알지 못해요. 이것이 오늘 대부분의 교회들의 모습이 아닌가 싶다 이 말이죠. 뭔가 주님을 사모해요. 그러나 뭔가 아직 어두워요. 은혜 받은 것 같아요. 그러나 지속이 안 돼요. 또 뭔가 이건 아닌 것 같아요. 그러나 과감하게 결단은 못해요. 왜? 저희의 눈이 가리워서. 저희 눈이 가리워서 그렇다 이 말이에요. 우린 이 말씀이 철학적인 말이 아니라 영적인 말이 아니라 막연한 말이 아니라 실제로 우리가 하나의 예를 들어봅시다. 우리 눈이 가리웠다는 거.
그것은 뭐냐면 우리는 지금 두 눈 뜨고 본다고 하지만요, 신기하게 남의 허물은 보는데 내 허물은 못 봐요. 그게 가리운 거예요, 지금. 사람을 외모로는 볼 줄 아는데 그 마음, 그 영혼을 보는 눈이 없어요. 그러니까 목사도 답답하고 목사도 한심한 것은 사람들이 육신으로밖에 안 보여요. 그 용모와 신장밖에 안 보여요. 근데 하나님께서는 사무엘에게 말씀하셨어요. 그렇게 보지 말라. 나는 사람을 외모로 보지 않고 그 중심을 보느니라. 그러니까 목사가 소경, 소경이에요. 주님이 보시는 것처럼 보지 못하고 그저 안 믿는 사람 보는 것과 똑같이 보고 있다는 게 얼마나 안타깝고 황당하고 정말 삭막한 일인가. 당시의 바리새인들은 주님께서 소경이라고 하시니까 우리가 소경인가? 응, 웃겨. 내가 소경이야 왜? 다 보고 있는데. 이런 반응이었어요. 그때 주님 하신 말씀이 너희가 본다고 하니까 너희 죄가 걷어 있느니라. 내가 온 것은 못 보는 사람들은 보게 하고 본다는 사람들은 못 보게 하려고 온 것이다 하고 말씀했어요. 주님 앞에서 자신이 소경이라고 말한 것은 그분이 우리를 보게 하시는 은혜가 임하는 것입니다만은, 그러나 나는 본다고 그분 앞에서 우기면요, 자신은 주님께서 보게 하시지 않기 때문에 결국은 못 보는 거예요. 이 영적인 이치를 성경은 말씀하고 있어요. 저희 눈이 가리워서 우리가 영적 생활을 잘하고 싶은 마음이 있습니다. 근데 영적 생활을 잘해야 할 중요한 이유 가운데 하나가 뭐냐면 우리 눈을 뜨기 위한 거예요. 신앙생활을 잘합시다. 왜? 그러면 눈이 떠져요. 예수를 오래 믿어도 눈이 안 떠지는데 예수를 잘 믿으면 눈이 떠진다. 이것이 우리에게 참 놀라운 일이에요. 그래 바울 사도는 에베소 일 장 십팔 절 이하에 말씀했어요. 그들을 위해서, 에베소 교인들을 위해 기도할 때 그 앞에도 보면은 하나님은 너에게 지혜와 계시의 정신을 주사, 지혜와 계시의 영을 주사 하나님을 알게 하시기를 내가 기도한다. 또 그 다음에는 너희 마음 눈을 밝게 하사 우리를 부르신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인지를 알게 하시기를 기도한다 그랬어요. 마음 눈을 밝게 하사 성도들에게 하나님이 예비하신 영광의 기업이 얼마나 풍성한 것도 알게 하시기를 원한다. 이렇게 말씀했어요. 또 한 가지, 마음 눈을 밝게 하사 믿는 우리에게 역사하신 능력이 지극히 크신 것도 너희가 알기를 내가 기도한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바울 사도는 그들의 마음이 밝아지기를 기도한다고 그랬어요. 예수를 잘 믿으면 신기한 것은요, 비록 살림은 좀 늘어나지 않고 아이들은 일류대학에 척척척 들어가지 않는다 할지라도 그 눈을 주님이 뜨게 하신 겁니다. 예수를 잘 믿자. 그러면 그 눈을 뜨게 하신다는 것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 엠마오로 간 제자들은 뭔가 주님에 대해서 관심도 없고 부정한 사람들 같지는 않습니다만은 아직 주님이 자기에게 가까이 오신 것은 깨닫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 이야기를 하는 우리들이 주님을 우리 가운데 오시게 할 수 있는 것이라는 거 안다면 이제 기도할 것은 뭐냐? 주여, 우리 눈을 뜨게 하소서, 이것입니다. 영적 생활은 눈 뜨고 하는 겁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 알고 믿는 것입니다. 내가 이렇게 믿으면 이 다음에 어떤 것이 있다는 것을 알고 믿는 것이고, 내가 구주 예수 앞에 나와서 은혜 받으면 우리는 심판받지 않고 영생에 이른다고 알고 믿는 것입니다. 성경에 보면은 주의 날이 도적같이 임한다는 말씀이 여러 군데 있어요. 그의 말, 그래서 사도 바울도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이 절에도 그 오 장 내도 두 번이나 그분이 도적같이 임하신다. 베드로도 베드로후서 삼 장 십 절에 똑같이 주의 날이 도적같이 임하실 것이다. 사도 요한도 요한계시록 삼 장 삼 절에 십육 장 십오 절에도 주의 날이 도적같이 임할 것이다. 근데 바울 사도가 데살로니가 교인들에게 격려한 게 뭐냐면 너희는 밤에 속하지 아니하였고 낮에 속하였으니 그날이 도적같이 임하지 못할 것이다 그랬어요. 그날이 도적같이 임하지 못할 것이다 했어요. 우리 한번 같이 봅시다. 데살로니가 전서 오 장을 좀 보세요. 자, 먼저 이 절 한번 읽고 시작. 주의 날이 밤에 도적같이 이를 줄을 너희 자신이 자세히 앎이라. 그 다음에 자, 우리는 어, 이제 사 절 시작. 형제들아, 너희는 어둠에 있지 아니하며 그날이 도적같이 너희에게 임하지 못하리니.
분명히 주의 날은 그 때와 시간은 알지 알 수 없어요. 도적이 언제 온다고 신고하고 옵니까? 또 그 집주인이 아, 오늘은 도적 올 것 같아. 아마 오늘 다 털릴 것 같아. 그렇게 알고 있을 때 옵니까? 나도 모르고 도적도 나한테 알려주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주님이 임하시면 여기 아무도 모르게 갑자기 오신다는 말씀인데, 신기한 것은 너희는 어둠에 있지 아니하매 곧 그날, 그래서 오 절에 보니까 너희는 다 빛의 아들이요 낮의 아들이라. 우리가 밤이나 어둠에 속하지 아니하나니. 이것이 눈 뜬 것이다 이 말이에요. 신앙생활은 눈 뜨고 해야 한단 말이에요. 이 뜻이에요. 왜? 성도들에게는 하나님의 시계가, 그분의 시계가 장착되어 있어요. 그분의 스케줄이 들어와 있어요. 이 신령한 하나님의 역사를 우리가 한다면 우리 영적 생활을 참 잘해야겠다. 우왕좌왕하고 흥청망청하고 대충하면 안 되겠다는 것을 마음에 결심할 겁니다. 저희 눈이 가리워서 했어요. 이미 고린도후서 사 장 삼 절에도 우리 복음이 가리웠으면 망하는 자들이 가리운 것이다. 이 세상 신이 믿지 않은 자들의 마음을 혼미케 하여 영광의 복음의 광채가 그들에게 비추지 못하게 함이라. 그래서 가리운 것이라 했어요. 하나, 우리가 영적 생활을 제대로 하고자 하고 그렇게 한다면 우리 눈을 그분이 밝게 해주실 것입니다. 마음 눈을 밝게 해주신 것입니다. 지금 우리는 너무 문제가 많고 힘들고 자기 지은 죄 때문에 무거운 인생의 짐 때문에 눈이 가리워 있어요. 주님 말씀에 더 가까이 가서 그분의 은혜를 입고 그분의 시간표, 그분의 시침, 분침, 초침을 들을 수 있는 이런 신령한 사람이 되어야 할 터인데 그렇지 못하고 가리워 있어요. 그리고 자기 자랑만 하고 자기 기분대로 신앙생활하고 자기 멋대로 하고 있다 이 말이에요. 우리는 그런 일들이 남의 일 될 수 있도록 정신을 차려야 됩니다. 우리 눈을 뜨게 하소서. 주여, 우리가 모일 때마다 예수 이야기하고 우리가 날마다 주님을 사모하고 그저 예수 이야기, 성령의 이야기가 가득한 모임에 주님이 임하셔서 우리 눈을 뜨게 하신 역사가 오늘 우리 모두 임할 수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실 때 주여, 우리가 밝히 성경의 눈을 뜨게 하시고 영적 세계의 눈을 뜨게 하시고 진리의 눈을 뜨게 도와주시고 우리에게 어둠이 물러가고 낯의 아들, 빛의 아들 될 수 있도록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영원히 주 예수의 이름으로 성령으로 충만하게 도와주시고 인도하시기를 간절히 빌곤합니다. 주여, 저희 눈이 가리움에 예수께서 오셨을지라도 알지 못하는 이 답답하고 완악한 건 남의 이야기 아니라 바로 우리 이야기를 알게 도와주시고 우리가 눈뜨게 도와주시고 인도하시기를 간절히 빌곤합니다. 성령이 역사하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성령과 능력을 역사하시고 우리 모두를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빌곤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어리석음을 불쌍히 여기시고 우리의 어두운 눈을 밝게 도와주셔서 신령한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토록 많은 세월 동안 말씀도 듣고 신앙생활하고 기도했지만은 아직도 우리는 눈이 가리워서 주님이 바로 옆에 와 계셔도 우리 안에 와 계셔도 깨닫지 못하는 어리석음을 불쌍히 보시고 영적 생활 눈뜬 자같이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빛의 아들이 되고 낮의 아들들이 되어서 도적같이 임하시는 그분 앞에서 우리는 그날이 갑작스럽지 않고 제대로 준비하고 그분을 맞이할 수 있도록 깨어있는 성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모임 가운데 주님의 이야기가 충만하게 도와주시고 정말 쓸데없는 잡담들이 다 점점 빠져나가고 오직 주님이 함께 하신 이야기가 가득한 우리 기관들과 셀되게 도와주시고 우리 가정에서도 예수 이야기가 충만, 충만하여 주님이 항상 임하시고 일하시는 심령과 가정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여, 우리 기억이 매우 둔하오니 인치듯이 말씀하여 주옵소서. 평생에 그 말씀이 들려오게 도와주시옵시고 또 듣고 또 듣고 또 들어서 점점 더 예수를 알고 성경의 눈을 뜨고 영적세의 눈을 뜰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